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프트볼을 이용한 운동을 시작해 봅시다. 자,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볼을 나의 왼쪽 골반과 같은 선상에 내려놓으실게요. 오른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시고 내쉬는 숨에 볼을 굴려내며 상체를 bend했다 올라옵니다. 다시 내쉬는 숨 볼을 왼쪽으로 굴려내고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셋, 내쉬며 내려가고 마시며 올라옵니다. 자, 동작을 하실 때 나의 가슴이 웅크러지지 않도록 척추를 최대한 길게 뻗어내시고 내려가는 반대쪽의 골반이 뜨지 않도록 두 좌골뼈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는 게 중요해요. 가능하신 분은 오른팔을 멀리 뻗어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올라오시고요. 이번에는 볼을 반대로 가져갈게요. 오른손 쭉 뻗어내고 왼손을 머리 뒤로. 내쉬는 숨에 볼을 굴려 내려가되 나의 체중을 볼에 실지는 않습니다. 내 몸이 바나나처럼 또는 무지개처럼 길어지고 커진다고 상상을 하실 거예요. 다시 내쉬며 나의 옆구리를 길게 늘려내셨다가 올라오세요. 가능하신 분은 왼팔을 멀리 뻗어내시고 왼쪽 엉덩뼈 바닥을 더 눌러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다가 천천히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세워 올라옵니다. 볼을 다시 왼쪽 겨드랑이 아래로 가져옵시다. 마시며 오른팔을 사선 방향 넓게 펼쳐내시고 내쉬며 상체를 트위스트 시켜 볼을 뒤로 멀리 밀어낼게요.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둘 내쉬며 찔러내고 마시고 제자리 셋, 후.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손끝을 최대한 멀리 찔러냅시다. 나의 척추가 부드럽게 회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키는 커지고 내쉬는 숨 복부 납작하게 유지합시다.
천천히 마시며 다시 오른팔 펼쳐내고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대도 똑같이 겨드랑이 아래 볼을 내려내실 거고요. 마시며 왼팔을 뻗어낼게요. 내쉬며 볼을 멀리 찔러내고 다시 돌아옵니다. 반복 후 마시며 돌아오고 셋, 넷, 내쉬며 손끝을 더 멀리 뒷사람에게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줄게요. 다시 머무르셨다가 호흡을 이어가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두 다리를 좌우로 활짝 펼쳐냅니다. 두 다리를 과하게 많이 펼쳐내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골반을 세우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두 다리를 벌려냅니다. 그리고 마시면서 발등을 포인, 내쉬며 발등을 꺾어서 발목을 왔다 갔다 움직여 줄게요. 볼을 멀리 뻗어내셔서 상체 앞으로 기울여냈다가 천천히 올라옵니다. 골반을 움직여 상체가 앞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실 거예요. 내 무릎과 발끝은 계속해서 천장을 바라보시고 다리의 움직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허리를 써서 움직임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허리를 꺾어서 상체를 내려내지 않습니다. 나의 팬티라인 고관절이 움직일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움직여냅니다. 허벅지 안쪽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워냅니다. 자, 이번에는 볼을 나의 오른발 뒤꿈치 뒤로 가져갈게요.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천천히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왼손끝 볼을 터치하면서 멀리 뻗어냅시다. 후, 제자리, 하나, 제자리, 후, 밀어내며 내가 마치 톱질을 한다는 느낌으로 두 팔을 사선 방향 멀리 뻗어내실 거예요. 이때 뒤에 있는 오른팔의 엄지손가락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오른팔을 돌려냅시다.
동작 끝나셨다면 정면 바라보시고 이번에는 볼을 왼발 뒤꿈치 뒤로 마시며 키 커져요. 양손 옆으로 나란히 내쉬는 숨 상체 왼쪽으로 회전합시다. 볼을 다시 왼손 끝으로 터치를 하시고요. 내쉬는 숨 상체 멀리 뻗어내며 볼을 굴려냅니다. 후, 제자리, 후, 제자리, 후, 제자리. 가능하신 분은 나의 시선 오른쪽 어깨 지나 멀리 바라볼 수 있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 상체 일으켜 세워내실 거고요. 손 풀어냅니다. 두 무릎을 천천히 접어 두 발은 바닥, 두 허벅지 사이에 볼을 쏙 끼워낼게요. 골반 세워내시고 척추도 바르게 세워냅시다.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꾹 누르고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숨 꼬리뼈를 말아 천천히 롤 다운으로 내려갑시다. 자, 내려가셨다면 볼을 허벅지 사이에서 빼내실 거고요. 나의 볼을 허벅지 위로 얹어냅니다. 내쉬며 볼을 굴려 상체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내쉬면서 후 복부 운동 15번 들어갈게요. 13, 14, 마지막 15. 다음 동작 들어갑니다. 오른 무릎 접어 90도, 왼발 끝은 45도 앞으로 멀리 뻗어요. 양손 볼을 잡고 머리 위로 만세, 상체 올라옵시다. 천천히 볼을 오른 무릎 뒤로 통과시켜 큰 원을 그려요. 양손으로 볼을 주고받고 할 동안에 상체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합시다.
동작 끝났다면 발을 바꿔서 똑같이 반대도 들어갈게요. 왼무릎 접고 오른다리 뻗어내고 상체 일으켜 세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복부 납작하게 열, 천천히 상체 내려냅니다. 옆구리 운동 들어갈게요. 나의 볼을 오른쪽 가슴 라인 아래 옆구리에 내려내실 거고요. 왼다리는 앞으로 멀리 뻗고 오른다리 뒤로. 만세하신 상태에서 내쉬는 숨 왼손끝 멀리 찌르며 올라옵니다. 후, 다운, 둘, 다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20. 천천히 내려와요. 다시 팔을 쭉 뻗어서 옆구리를 한번 스트레칭 해주실 거고요. 이번에는 반대 들어갑시다. 나의 왼쪽 옆구리 가슴 라인 아래로 볼을 가져갑니다. 올라오실 때는 최대한 손끝을 멀리 뻗어내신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이어갈게요. 똑같이 20번 이어갑니다. 마지막 20 끝났다면 다시 두 팔을 만세, 옆구리를 한번 길게 늘려줄게요. 동작이 끝나셨다면 등을 매트에 대고 누워주실게요. 허리 컨디션이 괜찮으시거나 허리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나의 볼을 명치 아래로 가져가서 가슴을 열어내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천천히 몸을 한쪽으로 돌려냅니다. 한 손 한 손 매트 밀어내셔서 상체 일으켜 세워내실게요. 오늘 소프트볼로 한 수업 어땠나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